진짜 아까도 말했듯이 돈 있으면 사고 싶은 스킨들이 진짜 많아. 약간 유, 그 스킨만 써가지고 유튜브 뽑은 다음에 한번 올리는 그런 것도 좀 해봐야겠어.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Three inside.
끝이다.
Sorry. Two side. 오, let's go.
시야를 훔치겠어.
그림자가 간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야를 훔쳐주지. 까불지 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꺼지세요. I'm Eco Fragger.
주제
시야 확보 중.
아유, 딱해라.
Bye bye. 라시.
무결점 플레이.
Nice. 상대 eco. 아까처럼 마샬 대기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천천히 나가볼까? 알았어. 아, 실어씨?
날아볼까?
눈을 가려주지. 잘 안 보일 거다.
어, sorry. 씨티 원. 투 씨티 링크.
여기야. 내가 바로 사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푸싱. 아이고.
어어어.
아, nice try. 진탕 맞은 게 조금 뼈 아프긴 하네. 아, 물, 아니, 일단, 일단 확정은 아니야.
Let's go.
궁극기 준비. 시야를
아, backside, backside. 아, hey, Vandal, Vandal. 봐봐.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총 발견.
더 잘 숨었어야지.
투 비, 투 메인.
멘트 멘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No! Let's go! Let's go, bro, let's go! 바로 가보자, 이. 아, 눈총 하나 깔까? 아니, 뭐 눈총 깔 필요가 있나?
벌벌 떨어라. 눈먼 장님이로군. 눈 감아라.
다 내 거야.
아니, 야야야야. 아, 팀 pick은 좀. What? 아, nice, nice try. One main. Link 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link, last link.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one fake. Under로 가면 진짜 하수인데. 아이고, nice. 아, 꼴 받네. B push 나가야겠다. 어차피 나 오브도 안 먹어도 되는데 빠르게 돌아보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트리 하나 더 있고.
적군이 한 명.
이러고 딱 여기 보면은
ここ。
무결점 플레이.
Nice. 너희 force buy 땡기기도 존나 애매하잖아, 크레딧. 그지? 그러면 기본 권총을 들고 애들이 나와 있, 나올 수도 있단 말이지. 어디로? 여기요. 여기에 나오면은 그때 죽여버린단 말이지.
시야를 훔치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와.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nice.
무결점 플레이.
이번엔 전진 말고 한번 낚시해볼까? 잡으려고 한 명 계속 대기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One B.
Rush.
야, one B. 아, 너무 baiting 티나는데? 에이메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ne more. 아이고, 싸움 내지 말지?
스파이크 설치.
레스팅. Nice. 이번 라운드도 땄으면은 얘네는 이제 살짝 조급하단 말이지. 그때 조용히 한번 B 나가자고 하고. 이거 무조건 B 하면 붙어있을 것 같거든? 아, 씨씨. 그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Nice. Nice.
です。
아, flashing? 오케이, 오케이.
시야를 훔쳐주지.
寿司寿司。セージ、レイナ。
데비.
Maybe.
싹 쓸어주지.
In smoke.
찾았어.
Going safe, going safe.
충격.
Go shoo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try. <laughs> 영끌하자 얘들아. 아, 나 원래 연막샷 쐈는데 왜 안 쏘냐 요즘. 살짝 한심할지도. 너희는 진짜 참 한결같다. Go fight push 이러고 있네. Go fight push? 너랑 fight 하겠냐? One more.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h, here, here. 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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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Kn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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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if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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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What the fuck?
잘 숨었.
레오! Let's go!
Nice.
수비팀
지지.
지지.
내가 혹시 몰라서 세 대만 톡톡톡 건드려놨거든.